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월요일 아침 정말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따뜻하고 봄이 온 것 같아요. 오늘은 딴 거 다 필요 없다, 나는 싼 집을 찾고 있다, 그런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경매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나쁘지 않죠. 자연 속에서 나 홀로 아니면은 사랑하는 님과 함께 텃밭에 야채도 키워먹고 소박하게 한번 시골 생활 해보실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집인데요. 어떤 집인지 현장 간단하게 살펴보고 경매 물건에서 주의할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은요, 땅은 143평, 건물은 25평, 아담합니다. 딱 이 정도의 크기를 선호하시는 형님 누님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저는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넓은 걸 좋아합니다. 땅은 한 500평, 집은 한 40평 이상 그걸 좋아하는데, 사실 집은 안 커도 됩니다. 집은 아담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땅이 넓은 게 좋아요. 왜냐면은 내 땅이 넓어야지 시골에서 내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반경, 그 바운더리가 넓어지거든요. 내 땅이 좁으면은 옆집 사람이랑 너무 가까워지게 돼요. 또 시골에 가서 내가 좀 자유롭게 살라고 갔는데 옆집 사람이랑 너무 가까우면은 좀 다소 불편한 점이 있거든요. 저는 물리적인 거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감정적으로, 사회적으로는 가깝게 지내는 거 좋죠. 다만 물리적인 거리는 좀 두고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면서 사는 게 좀 더 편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집은요, 땅이 작은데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주변에 뭐 없습니다. 요 뒷집 하나 있는데 사람이 사는지 모르겠어요. 요 옆에는 집이 없죠. 앞쪽으로 집이 있지만 요 뒤쪽으로 다 산입니다. 내 땅은 좁지만 그래도 내가 홀로 사용하는 영역, 내 바운더리는 넓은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현재 미스고 부동산에서 국공유지 필터링을 설정해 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국유지 도로에 경매물건의 토지가 딱 붙어 있죠. 대박입니다. 싼 집인데 국유지 도로에 딱 붙어 있어요. 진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죠. 지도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기가 경매물건 있고요. 이렇게 다리 건너가면 바로 농협 하나로마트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어느 동네인지 아시죠? 제가 계속 보여드렸잖아요. 전라남도 곡성군 목사동면입니다. 곡성군 무엇이 중원디? 여러분 잘 아시죠? 영화 곡성 무엇이 중원디? 바로 그 동네입니다. 저도 시골에 살지만 이 동네도 엄청 시골인 것 같습니다. 아까 지도로 본 하나로마트가 바로 이 하나로마트입니다. 아담하네요. 이거는 뭐 거의 슈퍼마켓, 동네 슈퍼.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의 하나로마트, 뭐 거의 백화점 수준이죠. 이 정도면. 저희 동네 하나로마트는 여기는 진짜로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 웬만한 거 다 있어요. 그런데 여기 경매 물건 있는 동네 하나로마트는 너무 작아서 없는 것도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골에 좀 다녀보면은 규모가 작은 이런 하나로마트에 들어가 보면은 뭐 물건이 뭐 거의 없어요. 그런 부분은 좀 염두를 해야 된다. 아, 이 동네 엄청나게 시골이구나. 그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매 물건이 있는 목사동면의 인구 1300명. 굉장히 적은 겁니다. 1300명의 인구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사람이 살기는 그렇게 만만치 않은 그런 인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집이 싸게 나온 겁니다. 진입하는 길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거 아까 확인했지만 국공유지 도로죠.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자, 경매 물건은 이쪽 왼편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차가 충분히 다닐 수 있고 차가 다녔던 흔적이 보이죠. 요것도 역시 국공유지 도로입니다. 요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부터 아마도 이제 경매 물건의 토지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올라가면은 집이 요렇게 보이죠. 여기 집이 있고 요 옆에 창고가 있습니다. 자, 이 집이 바라보는 방향, 이 창문이 바라보는 방향은 남쪽이에요. 얘는 남쪽을 바라보고 이 창문은 서쪽을 바라보고 있죠. 집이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집의 동쪽에는 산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해가 많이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심부터 저녁까지는 이렇게 양지 바른 모습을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뭐 이 정도면 준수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집을 좀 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이 집은 경량 철골 구조 판넬집입니다. 사용 승인은 2011년, 이제 한 14년, 15년 정도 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 앞에 이렇게 창고가 있었죠. 요것도 판넬로 지었고 면적은 한 5평 정도 되는 그냥 창고입니다. 창고. 그런데 여러분 시골에 살아보면 아시겠지만 시골에서 창고가 엄청 중요하고 진짜 꼭 필요합니다. 너무 좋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나무가 대나무네요. 대나무. 요 대나무가 진짜 무서운 애들인데, 얘네들이 번식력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아무튼 요 대나무 신경 써서 관리할 필요가 있고요. 집을 좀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멋있습니다. 집도 멋있고 산도 멋있고 산 속에 딱 박혀있는 집이에요. 여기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참 마을 분위기는 평화로워 보입니다. 인구가 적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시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경매 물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 접근할 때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고 또 확인해야 되는 상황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토지하고 건물이 일괄로 매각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살펴봤지만 토지가 국공유지 도로에 딱 붙어 있으니까 전혀 문제가 없었죠. 현재 최저 매각 가격, 이게 감정가격입니다. 6,300만 원. 야, 씨촌아, 뭐가 싸냐? 비싸잖아. 저 시골에 6,300만 원 미쳤냐? 그럼요. 얘가 이렇게 유찰이 된다면은 가격이 쭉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시골 지역이기 때문에 참 웃기죠. 시골에 사는 제가 이렇게 시골이라고 말하는 거 보면 참 웃깁니다. 아무튼 굉장히 시골 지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유찰이 될 겁니다. 유찰이 되고 적정한 가격에서 낙찰을 받아야겠죠. 만약에 요 4회차까지 간다면 8월 13일 날 최저 매각 가격이 2,800만 원, 이 정도의 낙찰 받으면 뭐 나쁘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현재 감정가격 6,300만 원은 제가 봐도 뭐 제가 낙찰받고 싶은 그런 가격이 아닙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 보겠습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황 조사를 해보니까 재차 방문했는데 채무자 겸 점유자를 만날 수 없었다. 임대차 관계도 알 수 없었다. 근데 주민등록 확인해 보니까 전입자가 없다. 혹여나 임차인이 있더라도 전입을 하지 않으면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없으니까 임차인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등기된 내용 중에 혹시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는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1900이래. 2019년도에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 상속으로 현재 소유자가 이제 소유권 이전을 받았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는데 얘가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후순위 근저당권 있지만 얘는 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날짜가 느리니까 말소되고요. 가압류, 압류 요거도 다 경매 과정을 통해서 말소가 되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지 않습니다. 깔끔한 경매 물건이네요. 매각 물건 명세서의 비고란에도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며 제시외 건물도 다 매각에 포함된다. 이런 내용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이제 서류상으로 봤을 때는 권리적인 문제, 낙찰자에게 부담이 되는 것들이 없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이 집은 결국에는 지역적 요건을 잘 따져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곡성이라는 지역에 무엇이 중원디 그 지역인데, 내가 한번 그 지역에 가서 살아볼 수 있겠다, 그런 마음이 충분히 서시는 분들은 접근하실 수 있고, 또 앞에서 살펴봤지만 이 동네가 현재 목사동면이 인구가 1300명으로 굉장히 적습니다. 그야말로 소멸이 가까워지고 있는 동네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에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해서 이제 내가 이 동네에 살 수 있는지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죠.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곡성에 있는 곡성 여기 있는 이 집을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 행복한 하루 되세요.